예, 하나님 손에 맡기면 다 살아난다. 하나님 손에 맡기면 다 살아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쪽 유다 왕 12번째 왕입니다. 아하스라는 왕입니다. 이 사람은 그 남쪽 유다 왕 가운데는 왕권이 가장 강력한 왕 중에 하나였습니다. 지금 여러분 아시죠? 그 아합의 딸이었던 아달랴가 아들 죽고 난 다음에 손자 싹 다 죽여버리고 스스로 왕이 돼버렸죠. 그래서 한당 폭정을 행하다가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이 반정을 일으켰죠. 그때 꼬마 한 살짜리 데려다가 7살에 왕 시켰던 애가 있었죠. 그게 요아스죠. 요아스. 8대입니다. 8대 요아스. 거기서부터 한번 생각해보세요. 8대 요아스. 기억나죠? 여호야다가 130년 살았다고요. 39년 동안은 잘 따랐어요. 그러니까 여호야다 고모부 밑에서 그냥 말 잘 듣고 살았겠죠. 근데 죽고 난 다음에 1년 동안 지멋대로 하다가 부하에게 살해당합니다. 그래서 죽어요. 8대 요아스 39년은 잘 섬겼는데 1년 지멋대로 하다가 마지막에 부하에게 살해당했다. 9대가 아마샤인데 그의 아들이죠. 아마샤. 아마샤도 에돔에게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기고만장해가지고 북쪽 이스라엘을 치러 갔다가 판판이 지네요. 그러다가 부상 입었습니다. 그랬더니 또 부하가 죽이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대대로 부하에게 암살당합니다. 요아스 8대 요아스도 암살당하고 9대 아마샤도 암살당하고. 그 다음 10대 그 유명하다 그랬죠. 웃시야 52년 동안 왕노릇했습니다. 52년 동안 왕노릇했는데 여기도 제사장에 대한 이게 눌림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싸우다가 또 자기가 왕권을 좀 강화시키려고 그러다가 제사장만 분향 드릴 수 있는데 자기가 기고만장해서 분향 드리려고 하다가 나병 걸리죠. 문둥병. 나병이 이마에 있는 걸 보고 쫓겨나가지고 별궁에서 24년 지내다가 또 죽습니다. 그게 10대 왕 웃시야예요. 11대 왕이 요담인데 요담은 그 아버지가 나병 걸렸을 때 옆에서 섭정같이 하다가 또 그냥 평범하게 죽는 인생입니다. 그 아들이 누구냐? 요담 다음에 아들이 오늘 나오는 아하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하스의 그 선대들을 보면은 제사장 그룹에 꽉 눌려 있었죠. 그죠? 이렇게 종교 세력에 꽉 눌려 있었죠. 그러다가 드디어 아하스 때 와가지고 힘이 세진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 그룹들을 누르고, 그러니까 또 다른 말로 하면은 강력한 파워가 생겨서 왕권이 강화됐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그룹들을 누리고 진짜 왕다운 왕 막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하스 11대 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의 삶의 모토가 뭐냐면 두 가지예요. 원함, 내가 원하는 건 다 해. 강함, 나는 힘을 추구해. 그러니까 원함과 강함이 아하스의 트레이드 마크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어는 뭐예요? 원하면 한다. 우리 옛날에 많이 했죠. 하면 된다. 나는 합니다. 그죠? 원하면 뭐든 합니다. 원하는 대로 반드시 이룹니다. 뭐 이런 사람이에요. 아시겠죠? 어떤 스타일인지. 아하스는 그냥 원하면 다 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돈을 좋아합니다. 돈 생기고 힘을 좋아합니다. 권력 좋아하고 실력 좋아합니다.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하고 좋은 데 갈라 그러잖아요. 건강도 좋아하죠. 지금 얘기했던 이 네 가지, 돈, 힘, 실력, 건강, 이거 왜 추구합니까? 이런 게 있어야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돈이 있어야 뭘 원하는 대로 하지. 힘이 있으면 또 원하는 대로 하잖아, 막. 그렇죠? 그 다음에 건강이 있어야 또 어디 뭐 원하는 대로 하지. 실력이 있어야 또 하죠. 이 모든 것들은 다 뭐냐 하면은 에고의 에고. 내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싶어. 그게 아하스라는 것입니다. 내 속에 아하스가 있다고 보면은 틀리지 않죠. 그래서 우리도 원하는 대로 하고 싶다. 그래서 원대로 하고 싶다. 이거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강해지고 싶다. 그래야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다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아하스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하스는 원하면 뭐든지 하는 사람, 이렇게 타이틀을 붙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하스를 움직이는 드라이빙 포스, 다시 말해서 뭐라 그러죠? 이렇게 몰아가는 힘은 그거에 원하면 다 한다, 그런 거죠. 평가는 어떻게 하느냐면 뭐 그럭저럭 그래요. 다윗과는 같지 않았다, 뭐 훌륭하지 않다, 그런 뜻이죠. 그리고 정직하지 않았다. 근데 여기까지는 봐줘요. 그러니까 일반 보통 좀 이렇게 평범한 왕들을 묘사할 때 그러잖아요. 다윗과는 같지 않았다, 정직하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뭐 그냥 평범하다, 뭐 이런 정도죠. 근데 여긴 더 넘어섭니다. 어느 정도냐면 남쪽 다윗의 후손임에도 불구하고 북쪽 이스라엘 왕의 전통을 따랐다. 그러니까 죄지었다 그런 거죠. 우상숭배했다 그런 뜻이고, 우상숭배 중에 최악의 우상숭배가 암몬에서 섬기는 몰렉 제사거든요. 몰렉이 뭐예요? 아들 태워 죽이는 거 아니에요. 아들을 태워 죽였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아들도 죽일 수 있어. 그런 거예요. 그게 몰렉 제사예요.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거죠. 가장 에고가 강할 때 하는 게 그거예요. 자식들 사랑하잖아요. 근데 자식을 죽여서라도 내 뜻을 이룰 거야. 그게 몰렉 제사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보통 이를 갈면서 원하는 인본주의 그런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요. 뭐 눈에 뵈는 게 없다 그러잖아요. 아들도 죽일 수 있어. 내가 원하는 건 반드시 이루어. 이런 게 아하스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얘기는 원하는 건 다예요. 그러니까 선을 넘죠. 막 선을 넘고 통제불능. 그래서 산당제사를 드렸다. 그런 게 또 나오거든요. 산당제사는 아시죠? 편의성. 그냥 멀리 안 가고 지금같이 비대면 예배 뭐 이런 거 익숙한 사람들, 아 편하게 예배 드리지 뭐하러 멀리 가. 뭐 오기도 힘든데. 실용주의 이런 거. 그러니까 산당제사 그대로 놔뒀고요. 거기다 한 걸음 더, 항상 이 사람은 선을 넘어간다니까. 이스라엘은 좀 사막 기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무, 푸른 나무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멋진 나무가 있으면 다 그 밑에 가서 분향하고 제사 드렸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좋은 거는 다 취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생각은 알겠죠. 딱 하나예요. 내가 원함, 그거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것도 다 대가를 치를 수 있어요. 희생할 수 있어요. 그게 아하스입니다. 그거의 극단적인 묘사, 그게 아하스예요. 그러면 최악의 왕이 되는 겁니다. 가장 악한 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면 다 한다. 그 모습 한번 읽어봅시다. 2절부터 4절까지 그런 관점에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20살에 왕이 돼서 16년 동안 통치했으니까 36살에 죽었죠. 지금 시간은 빨리 죽은 거죠. 이렇게 이 짓 하다가 죽었다라는 거예요. 내 원함대로 다 해. 그러다 결국은 최악질 일하다가 죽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행력이 얼마나 이 사람이 뛰어나냐면요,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당장 한다예요. 그래서 실행력, 실천력 이렇게 엄청 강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은 아들을 죽여서도 얻겠다. 그게 실행력이죠. 또 하나 그 뒷부분에 보면요, 이제 해외 순방을 했어. 그 앗수르가 아람 나라를 점령하니까 다메섹, 다마스커스로 이제 해외 순방을 했다고. 거기 갔더니 다마스커스가 굉장히 큰 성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다메섹에서 구조, 이렇게 제단을 보니까, 이방 제단을 보니까 구조, 양식이 너무 멋진 거야. 그러면 돌아와서 해도 되는데 성질이 얼마나 급하고 아니면 이 실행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거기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보내요. 요 그대로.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 사진 찍었겠지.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요 똑같은 거 내가 집에 갈 때까지 만들어놔 그랬다고요. 그 실행력이 얼마나 뛰어나요. 그러니까 우상숭배를 해도 즉각적으로 하는 거야. 미루지 않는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그런 정도로 내가 원하는 건 다 해. 그런 스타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건 뭐든 한다. 10절 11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든지라. 그러니까 해외 순방해가지고 우상 제단 보고 좋아 보인다. 그러니까 당장 만들어 뭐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성전에다 만들었거든요. 제단을 만드니까 성전에 원래 있던 자리하고 이게 조화를 안 이루잖아요. 뭐 좀 어색하잖아. 그죠? 이렇게 새롭게 있던 건물에 뭐 새로운 게 들어가니까 이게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거치장스럽다. 그러니까 곧장 구조 변경시켜요. 재건축시킨다고. 그러니까 실행력이 보통이 아니야. 그러니까 뭐예요, 이 사람은? 이제 그거 보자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건 반드시 해. 그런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다 바꿔. 그게 아하스예요. 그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12절부터 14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 그 성전 앞에 있던 놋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두지라. 그러니까 구조 변경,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동맹국인 앗수르가 혹시 심기를 건드릴까 봐 구조 변경까지 해요. 그래서 그 앗수르 왕이 싫어하는 거 이렇게 피하는 거 빨리 그 구조 변경해 그랬다는 거예요. 이거 읽지도 맙시다. 17절 18절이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약하면 뭐냐? 이 사람은요 힘이 있었어요. 그죠? 그리고 뭐 권력 있고 다 있으니까 나는 원함, 내가 원하는 건 당장 해. 내가 원하는 건 못할 게 하나도 없어. 그게 아하스예요. 아하스. 여러분도 힘 가지고 내 뜻대로 되고 싶습니까? 자기 힘 가지고 내 뜻대로 했던 지금 쭉 읽어보니까 뭐예요? 우상숭배하고 망할 짓만 골라하죠. 이놈 지옥 갔어요 이거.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죠? 내 뜻대로 다 할 수 있는 게 복이 아니에요. 내 뜻대로 못하는 게 복이에요. 저도 그래요. 제 뜻대로 다 하지 못하거든요. 그게 얼마나 복인지 몰라요. 내 뜻대로 내 평생에 다 했다 그러면 정말 망할 뻔했어요. 그래서 조지 팍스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마귀도 병들면 천사가 된다고. 하나님께서 왜 여러분들에게 건강을 안 주신지 알아요? 건강 주면 죄질까 봐. 그죠? 그래서 이렇게 빌빌 되게 만들고 기도만 하면 쓰러지게 만들고, 그죠? 예배만 드리면 더 힘이 없고, 그 좋은 거에 사실은 그죠? 왜 더 힘이 있어가지고 문제가 되죠. 초대교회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어떤 사람이 맹인이었는데 그게 뭐 기도해가지고 능력 가운데 눈이 뜨게 됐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주를 위해서 충성 나고 살아도 뭐 부족한데 한참 있다 만나니까 죄 엄청 졌더라는 거예요. 그때 이놈이 너 그렇게 은혜 받고 눈 떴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이냐 그랬더니 예수님 탓하더래요. 원망하더래. 왜냐? 맹인일 때는 안 보여가지고 죄를 안 졌는데 눈 뜨니까 왜 이렇게 유혹이 많은지. 내가 죄를 많이 진 건 예수님 때문이야. 이게 망할 놈이죠. 우린 그래요. 많은 축복과 은혜를 받아놓고 축복과 은혜를 죄 짓는 도구로 삼는다고. 안 보일 때는 제한적인 죄를 짓잖아요. 잘 보이니까 엄청난 죄를 져. 돈 없을 때는 무능하니까 죄도 제한적으로 짓잖아요. 돈 많아놓으니까 기세 등등해서 죄를 져. 병들었을 때는 못 움직이잖아요. 건강해지니까 예배 나누고 어디 이리저리 뛰다가 난리치다가 끝나는 인생이 돼버린다. 아하스가 그런 존재예요. 힘이 너무 세졌어. 제사장 그룹을 억누를 정도로. 그 힘 갖고 뭐 했어요? 내가 원하는 것은 반드시 한다. 그럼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서 12장 말씀 잊지 마시죠. 약할 때 강함 된다는 거. 네가 약해야지 내 능력이 온전하게 너에게 머무른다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고. 그거 바울에게만 해당되는 얘기 아니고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힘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체크하십시오. 이거 엉뚱하게 날 위해 쓰는 거 아닌가? 그럼 망해요.
모든 힘은 다 사명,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리라. 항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인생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안전한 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망하는 거죠. 사실 뭐 아하스 좀 이해는 돼요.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상처라는 게 있잖아요. 그 뭐 고조 할아버지부터 따지면 8대 요아스, 그 고모부에게 눌려가지고 대제사장 고모부에게 여호야다에게 눌려가지고 39년 동안 충성하다가 1년 반짝하다가 또 죽지요. 그러니까 제사장 그룹이 그 죽인 거라고 그를. 그러니까 상처가 있는 거지. 그의 아버지, 그 또 밑에 9대 아마샤도 또 부상 입었을 때 제사장 그룹이 죽였거든. 암살당하고. 웃시야도 제사장 그룹이 견제했잖아요. 웃시야는 힘이 세졌거든. 그랬더니 교만해가지고 나도 분향하면 돼. 그러다가 나병 걸리고. 그 하나님이 나병을 주셨지만 교만해서. 그렇지만 그 밑에 있는 그 웃시야가 할아버지거든. 할아버지가 별궁에 있을 때 그 아하스는 할아버지니까 할아버지 오래 살았잖아요. 그 소식 들었을 거 아니에요. 같이 뭐 면담을 했을 거 아니야. 이렇게 할아버지 얘기 나눴을 거 아니야. 왕이니까. 그때의 분노심 같은 게 있는 거죠. 이놈의 제사장 그룹, 8대 요아스, 9대 아마샤, 10대 웃시야, 그 아버지 요람까지 이 계속 눌려 있는데 내가 힘만 생겨봐. 이놈의 제사장 그룹들 박살을 낼 거야. 분노의 힘, 저항하는 힘. 힘 생겼습니다. 그랬더니 지멋대로 해버리잖아. 힘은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힘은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을 써야지 이렇게 쓰면은 이게 망하는 거죠. 이 사람은요, 힘이 너무너무 자기를 사랑한 거야. 그래서 모든 힘을 자기를 위해서 다 쓰는 거예요. 얼마나 자기를 사랑했는지 아들을 희생시켜서라도 내 뜻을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내 삶을 깨뜨립니다. 우리 조금 전에 찬양했죠. 내 삶을 깨뜨리고 산산조각이 안 나면 이렇게 돼버려요. 아하스. 그래서 제일 안전한 게 뭐냐 하면 Not I but Christ. 내가 산산이 깨진 인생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힘이 주어져야 되는 거죠. 이 아하스 같은 사람은요, 이 권력이 주어지면 안 될 사람이었어요. 자아가 하나도 죽지 않았어요. 싱싱하게 살아있고 자기밖에 몰라. 그러니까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에게 힘이 주어지면 얼마나 최악의 결과가 나오는지 보여주는 게 아하스예요. 내가 아하스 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서 안전하게, 안전핀 뽑은 것 같이 안전하게 쓰임받는 길이 뭐냐? 빨리 깨져야 됩니다. 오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다 깨뜨리면 작은 능력도 타락하지 않고 많은 능력도 이거 방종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다. 이거 잊지 마십시오. 잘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힘 위험합니다. 믿음 없는 힘 진짜 위험합니다.
지금 별로 힘도 없으시죠? 지금부터 잘 준비해놔야 돼요. 그래 하나님이 나중에 혹시 힘 줄지도 모르니까. 힘 줘가지고 망하는 길 가면 안 되잖아요. 힘이 망하는 첩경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계속 깨뜨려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분명히 힘과 능력을 주시거든. 그때에 비로소 영광스러운 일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하스의 길 걷지 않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기회를 주시냐? 하나님이 사랑하잖아요, 아하스도. 그래서 기회를 주시는 게 뭐였냐면은 어떤 그 시련을 좀 당하게 만드는 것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죠? 그래서 그 당시에 국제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은 남쪽에 유다가 있었고 북쪽 이스라엘의 르신이라는 왕이 있었고 아람 왕이 있었고 새롭게 강대국이 더 북쪽에 아수르였어요. 아수르가 엄청 강하니까 이 북쪽 이스라엘하고 아람이 동맹을 맺었어요. 왜냐하면 아수르가 워낙 세니까. 그리고 남쪽 유다에도 권면하는 거예요. 아하스한테. 야, 우리 반 아수르 동맹에 너도 들어와. 그래서 아람, 이스라엘, 유다 이렇게 3개국이 공동 전선을 취해서 아수르 막아내자 이랬다고요. 그랬더니 유다왕 아하스는 싫어. 나 거기 끼기 싫어. 그래놓고 몰래 보내가지고 아수르하고 이렇게 동맹을 맺습니다. 우리 뭐 보통 그 동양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 그 원교 근공책. 너무 어렵나? 먼 나라와는 친하고 원교, 먼 나라와는 교류하고 친공, 가까이 있는 나라, 그죠? 옆 나라는 때린다 그런 거예요. 이건 뭐 공식이죠. 그래서 원교 근공책. 그래서 이스라엘과 아람하고는 대항하고 아수르하고는 연계하는 뭐 그런 국제 정세를 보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스라엘하고 그 다음에 아람이 연합해가지고 남쪽 유다를 공격을 합니다. 병행 구절 어디냐면 역대하 28장에 나와요. 28장이 쭉 나오는데 5절부터 보면은 그 연합군이 와가지고 정말 남쪽 유다 작살이 나요. 아수 거의 힘을 다 잃어버려요. 몇 명이 죽냐면 12만 명이 죽어요. 남쪽 유다 뭐 얼마나 많았겠어. 12만 명이 죽고 20만 명이 북쪽 이스라엘로 포로로 끌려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 끝내버릴 뻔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거기까지 도와준 거라고. 근데 북쪽 이스라엘 사마리아로 갈 때 북쪽에도 하나님 믿는 선지자가 있잖아요. 오뎃이라는 선지자가 아, 이러면 안 된다고. 우리 동족끼리 왜 죽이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 아니라고. 돌려보내라고. 그랬더니 또 왕이 또 그 말을 듣네. 베가가 들어요. 그 말을 듣고 잘 먹여서 돌려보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었으면 남쪽 유다 망했어요. 20만 끌려갔던 사람들 12만 명 죽고 20만 명 끌려가면 뭐 국민이 몇 명 남았겠어. 남자들 다 그렇게 죽였으면은 망하기 직전이었는데 하나님이 크신 은혜 베푸셔서 20만 명 돌려보내줬기 때문에 국가가 유지가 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역대하 28장에 나오는 이야기라고. 그래서 오늘 5절을 보면은 이게 지금 남쪽 유다가 이겼다고 생각하는데 이긴 게 아니에요. 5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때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이게 능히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더니 마치 유다가 이긴 것 같이 생각하는데 이긴 게 아니고 이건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전멸을 막았다 그런 뜻이에요. 12만 명이 죽고 20만 명 포로로 끌려갔다니까요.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 가운데 전멸을 막아줬다. 그리고 여기 플러스 뭐가 더 있어요? 20만 명 끌려갔던 것이 오데세 선지자의 배려로 말미암아 돌아오게 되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 모든 것이 은혜였다. 이게 5절 속에 숨겨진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생은 안 그런가요? 우리도 범죄하고 지멋대로 살다가 박살이 나는데 다 끝날 뻔했는데 하나님이 그 고난 가운데도 징계 가운데도 은혜를 주신다고. 그래서 완전히 망하지 않도록 만드시고요. 어떤 때는 다 잃어버린 거를 뜻밖에도 돌려주셔요, 주님이. 그럼 이때에 우리가 할 일이 뭐죠? 내 삶을 깨뜨립니다. 그리고 오직 주밖에 없습니다. 내가 주님 떠나가지고 은혜를 모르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러면 사는 거죠. 그죠? 조금 전에 우리 찬양했잖아요. 이거 일본 찬양인데 누구도 본 적이 없는 새로운 일, 누구도 들은 적이 없는 그냥 놀라운 일. 언제 일어나요? 기도할 때. 이사야 43장의 말씀 인용하잖아요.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이 흐르게 만든다고. 언제? 기도할 때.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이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께 맡기면요 뭐든지 다 살아나요. 내 삶에 지금 무너진 것들 있죠. 저도 그래요. 목회가 뭔지 알아요? 이 교회를 뭐 당연한 거지만 내가 쥐고 있으면 안 되고요. 예수님의 손에 맡기면 교회는 살아나요. 믿습니까? 다 살아나요. 어떤 영혼도요, 예수님 손에 맡기면 다 살아나요. 여러분 가정도 지금 막 피폐해 있고 막 깨져 있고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 손에 맡기면 다 살아나요. 우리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국가도 지금 어려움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죠? 주님께 맡기면 다 살아나요. 이 전염병의 위기 가운데, 경제 위기 가운데 어려움 당하지만 주님께 맡기면요, 영이 살아나고 영이 살아야 나머지가 다 살죠. 시편 37편 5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모든 걸 다 맡기래 여호와께. 그러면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어 주신다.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 맡기면 다 살아난다는 거예요. 주님의 손에 맡기는 거. 주님께서 기회 주시잖아요. 이렇게 산산조각이 나게 만들어서 아하스야, 아하스야, 내가 너에게 부탁한다. 뭐 해야 되느냐? 맡겨라. 하나님 손에 맡겨라. 네가 지금 불순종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은혜 베푸니까 이렇게 살아남지. 내게 맡기면 부흥이 일어나. 내게 맡기면은 번성해져. 번영이 일어나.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
근데 안 될 놈은 진짜 안 되는 거예요. 고난의 메시지 가운데서도 뭐 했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앗수르 왕 의지해요. 디글랏빌레셀 많이 들을 거예요. 북쪽 이스라엘 박살내고 남쪽 초토화시키는 왕이에요. 믿을 놈을 믿어야지. 여길 믿어. 디글랏빌레셀. 거기 의지합니다. 그래서 7절 옆에다 토를 달아놓는다 그러면 어이없음, 어이없는 절. 어이가 뭔지 알죠? 어처구니, 어이 뭔지 알죠? 이렇게 맷돌 이렇게 돌리는 거. 맷돌이 있는데 이거 어처구니 없이 어떻게 돌려? 어이 없이 어떻게 돌려? 막대기 있잖아요. 막대기. 팍 꽂아 이렇게 돌리지. 맷돌 몰라요? 어이가 없어. 맷돌이 있는데 못 돌려. 딱 그 심정이에요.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어이없음. 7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원래 이런 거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거 하나님 앞에 하는 거 아니에요? 나를 구원하소서. 이거 하나님 앞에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아하스 이 미친놈이죠. 미친놈. 사람한테 가가지고 나는 당신의 종이고 당신의 아들이래. 늙은 놈이 무슨 아들이야. 다 큰 놈이. 디글랏빌레셀이 언제 아들 삼아준대? 이런 얘기하면 어디가 욕만 먹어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그럼 불쌍히 여기고요. 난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들입니다. 그러면 자비를 베푸시는 거예요. 사람한테 가서 이거 안 통해요. 사람 앞에 가서 엎드리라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 엎드려야 돼요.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면 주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위기가 뭐냐? 하나님 없는 게 위기예요. 그게 가장 큰 리스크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없으면 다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손에 맡기십시오. 결국 이거 안 하다가 좀 비명횡사한 거죠. 뭐 36세면 빨리 죽은 거예요. 16년이면 뭐 꽤 길게 왕했지만 북쪽에 비해서는. 그러나 36살, 뭐 여기 36살 넘은 사람 되게 많잖아. 여러분 36살에 죽을 왕 될래? 아니면 80살까지 살 수 있는 서민 될래? 뭐 더 물을 것도 없지. 여러분 왕 아니라서 지금 오래 살고 있잖아. 잘 살아요. 잘 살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오늘 메시지가 이거예요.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싶다. 나는 원하는 건 반드시 해. 그럼 아하스예요. 망합니다. 주신 능력 가지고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그럼 나머지 다 더해지는 인생을 살 것입니다. 그게 제일 강력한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 인생 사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인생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두 가지가 좀 부탁하고 싶어요. 첫째는 우리 성도들이요, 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섬기기 위해서는 좀 큰 소리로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정말이에요. 찬양만은. 찬양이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영광이거든요.
마스크 쓰고 뭐 이렇게 침 튀길까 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마스크 꽉 눌러 쓰고 힘차게 큰 소리로 찬양하는 거. 큰 소리로. 그게 얼마나 중요한 것 같아요. 큰 소리로. 그 교회들 이렇게 가보면요, 찬송 소리 들어보면 그게 영적인 수준을 알 수 있어. 찬송 부르다가 목사님도 조는 교회 봤어 내가. 자기도 부르다가 졸아. 막 하품하고. 그거 아세요? 4절을 차마 못 불러. 4절을 부를 힘이 없어. 2절 부르다가 힘이 다 떨어져. 그래서 항상 그런 교회들은 1절, 4절 부르겠습니다. 항상 이런다고. 왜 웃어요? 그런 교회 다니셨는가 보죠? 찬송가 1절, 4절 부르겠습니다. 우리 교회 제일 이해 못하는 게 어떻게 똑같은 노래를 10번씩 불러요? 이해를 못해. 그게 가능해요? 그런다고. 아, 가능하지. 이제부터 12번씩 부를게. 가능하지. 그죠? 큰 소리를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또 하나가 살아내십시오. 난 이 살아낸다는 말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살아내십시오. Live out by the word. 말씀대로 살아내는 거. 그죠? 말씀 붙들고 살아내십시오. 우리 몸으로 살아내는 거 아니에요. 말씀 들었으면 살아내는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자기 자신의 원함 이루는 이런 인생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순종하고 기도하고 살아내자는 거. 실제로 살아내야죠. 그게 간증 아니에요? 살아내는 게 있어야지. 여러분 말씀 맨날 듣죠? 들어서 뭐 할 거예요? 살아내려는 의지가 없이 들으면 그 뭐하러 듣는 거예요? 난 지금도 이해 못하는 사람이 있어. 맨날 죽치고 앉아가지고 이것저것 말씀만 들어. 그래서 뭐 하려고? 그럼 난청와요. 계속 들으면. 안 들려 나중엔. 그 들어서 뭐 하려고 그래? 살아내야죠. Live out. 살아내야죠. Live out by the word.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가지고 살아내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살아내려고 듣는 말씀하고 다르잖아요. 두 가지 꼭 있습니다. 살아내십시오 말씀. 또 하나는 큰 소리 찬양하십시오. 그 두 가지 하면 살아낼 거예요. 오늘도 아하스 반면교사로 삼아서 이런 힘 있고 능력 있고 실력 있고 실행력 있는 멍청한 놈 봤어요. 이거 아닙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누구도 본 적이 없는 우리 찬양하겠습니다.